오늘 소개할 제품은 요놈 에고바스 천 ANSI 빔 프로젝터입니다. 알리에서 살만한 게 뭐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빔 프로젝터가 눈에 들어왔는데요. 십만원대 빔 프로젝터가 밝기가 천 ANSI 루멘인 거예요. 제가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 제원상 스펙은 밝기는 천 ANSI 루멘, 무게는 이 점 삼 킬로그램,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를 지원하고요. auto keystone과 auto focus를 지원합니다. 단자는 에이브이와 헤드셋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포트, 랜선 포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원 버튼과 충전선 연결 버튼이 있네요. 양쪽으로는 큼지막하게 스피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무게는 이 점 삼 킬로그램로 그렇게 무거운 무게는 아닌 것 같고요. 빔 프로젝터 치고는 그렇게 큰 크기는 아닌 것 같아요. Auto focus, auto keystone 모두 작동을 굉장히 잘 하는데요. 리모컨으로도 수동으로 포커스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빔 프로젝터가 뻥 스펙이 많다 보니까 스펙보다는 눈으로 보는 게 더 빠르겠죠? 실제로 한번 영상을 틀어보겠습니다. 천 ANSI 루멘이라고 표기되어 있었지만 실제 밝기는 천 ANSI 루멘까지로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찾다, 집, 앱, 번역 같은 경우는 너무 직관적이어서 한 번 더 생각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생각했을 때 밝기나 선예도, 색감 같은 경우 굉장히 훌륭했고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라면 가성비는 충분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잘 샀다!